안녕하세요. 오늘은 잠실 롯데월드몰에 왔습니다. 이십육 일까지 하는 오구 팝업스토어에 오기 위해서였죠. 잠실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건 처음 봤어요. 사람이 정말 너무 많아서 결국 관람을 포기했습니다. 우리 오구는 오리너구리 중에 제일 귀엽고요. 이모티콘 어워드에서 베스트 신인상을 수상하셨고 카톡 이모티콘 인기순위 일 위이십니다. 그래서일까요? 팝업스토어 줄이 몇백 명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틈바구니에서 벽면만 찍고 왔습니다. 밖에서도 볼 수 있는 건 이 쿠션뿐이었어요. 하트 뿅뿅 발까지 너무 귀엽죠? 여러분께 뭐라도 보여드리려고 뭐라도 찍는 중입니다. 거대 오구에도 사진 찍는 줄이 가득해요. 오구 팝업스토어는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음을 비우고 롯데월드몰을 구경합니다. 쇼핑몰 오 층에 오면 카카오 프렌즈샵이 있어요. 언제 오든 실패가 없는 카카오샵입니다. 아가 버전으로 제작된 허니프렌즈가 메인이네요. 역시 저의 최애는 어피치입니다. 모찌모찌하지만 때가 탈 것 같아서 못 사고 있는 아이예요. 니니즈 친구들도 너무 귀여운데 하나에 팔천 원이네요. 거의 십만 원 정도 하는 거대 인형들입니다. 돈 모아서 큰 집으로 이사가면 살 거예요. 사 층으로 내려오면 킨키로봇이 있습니다. 사 층은 키즈 스팟이 많아요. 이렇게 kidult 스팟도 있고요. 토이스토리 포를 겨냥한 것인지 우디와 버즈가 있었습니다. 어떤 형태로든 잘생긴 버즈예요. 돈 많이 벌어서 큰 집으로 이사가면 꼭 살 겁니다. 케어베어는 다 들어가고 저 큰 아이만 남았어요. 토이스토리도 이것밖에 없더라고요. 직원님이 적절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 킨키로봇 직영점은 잠실, 홍대, 신사, 부산 네 곳에 있어요. 제가 또 추천하는 샵은 바로 옆에 있는 캐릭터 라인입니다. 봉제 인형을 포함한 캐릭터 굿즈를 살 수 있어요. 지하 일 층으로 다시 내려오면 시선 강탈, 도토리 숲이 있습니다. 지브리 스튜디오 컬렉션 샵이에요. 내부 촬영 불가니까 참고하세요. 제가 사랑하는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입니다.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요. 예쁘고 쓸데없고 저렴한 물건이 많습니다. 저렴한 만큼 이목구비도 저렴한 느낌이에요.
전체적으로 파티용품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팔 호선 쪽으로 가면 토이저러스가 있어요. 롯데마트 자체가 엄청 저렴한 느낌은 아니지만 쿠션 인형 가격이 이 정도면 나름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. 인형방이 커진다면 사갔을 거예요. 토이저러스는 롯데쇼핑과 라이선스 계약을 하고 몇 군데 지점을 냈는데 토이박스라는 이름으로 입점해 있습니다. 요즘 알씨카에 눈독 들이고 있어요. 토미카 코너도 따로 있는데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조만간 또 일본에 갈 계획이기 때문에 구매하진 않았어요. 건프라 코너도 꽤 큽니다. 레고 코너도 엄청 크게 있었어요. 푸짐한 인형놀이 세트부터 어딘가 무서운 느낌의 신생아 인형까지 아직도 마법봉에 환장하는 나이예요. 미미 코너도 이렇게 한 칸으로 크게 있습니다. 삼, 사만 원대의 거대한 장난감들이에요. 비비 컬렉션까지 있어서 구경하기 좋습니다. 쉽게 지나칠 수 없는 디즈니 코너예요. 겨울왕국 투를 기다리면서 여왕님을 영접했습니다. 스파이더맨과 함께 포켓몬 리메트 제품도 판매 중인데 일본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가격 같아요. 일본에서 사시거나 할인할 때 사시길 추천드립니다. 지하철역 쪽으로 나오면 알라딘 매장이 있어요. 책뿐만 아니라 콜드원 굿즈도 팔고 있습니다. 토이스토리 유아 그리기 제품이 있더라고요. 원작 스타일이었으면 구매했을 것 같아요. 인어공주와 겨울왕국 제품도 있었습니다. 북클립처럼 책과 관련된 굿즈도 있고 이런 귀여운 마그넷도 있어서 좋습니다. 특히 무민 도라에몽 제품이 많아서 제 취향 저격이에요. 알라딘 굿즈는 온 오프라인 샵 모두 구매 가능하고요. 신상 굿즈는 온라인에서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받을 수 있으니까 잘 체크해보세요. 오늘은 오구 보러 왔다가 다른 샵만 실컷 보고 갑니다. 귀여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안녕!